오늘 날씨가 조금 더워요.
네, 날씨가 좀 덥죠? 네, 좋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어떤 음식을 먹었나요?
네. 어, 어, 오늘은 제가 절에 가면 베트남 음식 먹었어요.
아, 절에서 베트남 음식을 줘요?
네.
네, 그렇군요. 네, 주말마다 절에 가나 봐요.
주말마다?
네,
주말마, 주말마다 절에 가요.
네, 주말마다 절에 가나 봐요. 뭐뭐 하나 봐요. 이렇게 하면은, 네, <clears throat> 네, 뭐뭐마다는 mỗi khi죠.
나는
mỗi, mỗi. 네, 그쵸? 자, 토요일마다 뭐예요?
토요일마다, 토요일마다,
네, 토요일마다 뭐예요? Mỗi thứ bảy làm gì.
토요일마다 방에 있어요. 그냥
네, 집, 네, 그냥 집에 예, 있어요.
집에 있어요.
네, 그냥 집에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저녁마다 뭐 해요? 네, 뭐,
저녁마, 저녁마다 어, 책은 읽었어요.
네, 네, 저녁마다 책을 읽어요.
읽어요.
그쵸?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비가 오나 봐요. 이렇게 얘기하면 비가 오나 봐요. 뭐뭐 하나 봐요. 나 봐요. 나 봐요. 하면은 이거 hình như예요. Hình như. 네, 그래서 에, hình như, trời đang mưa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음,
네, 그러면은 비가 왔나 봐요. 이렇게 얘기하면 hình như trời đã mưa가 되는 거예요. Hình như trời đã mưa. 그쵸? 네, 그러면 hình như 에, trời sẽ mưa 하면 어떻게 할까요?
네.
Hình như trời sẽ mưa.
비가 오나 봐요?
네, 비가 오려나 봐요. 비가 오려나 봐요. 려나 봐요. 려나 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았죠?
네.
네, 오려나 봐요. 네, 그래서
로나, 로, 로나 봐요. 음, 전유?
네, hình như sẽ, 네, hình như 에, sẽ가 되는 거예요.
세요?
미래. 알았죠?
아, 미래.
비가 오려나 봐요. 비가 오려나 봐요. 이렇게 되는 거죠. 비가 왔나 봐요 하면은 hình như trời đã mưa. 그쵸? 비가 오나 봐요. Hình như trời đang mưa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보세요. 네, hình như, 예, anh ấy đang ăn cơm 그랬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Dịch tiếng Anh như thế nào?
그는 어, 밥은 먹,
네, 먹나 봐요. 그쵸?
봐요.
먹나 봐요. 그럼 hình như, 어, anh ấy đã ăn cơm.
어, 먹었나?
그쵸?
먹었나 봐요.
먹었나 봐요. 그쵸? 먹었나 봐요. Hình như anh ấy sẽ ăn cơm.
어, 먹, 먹, 먹으려나요?
네, 먹으려나 봐요. 네, 그가 밥을 먹으려나 봐요.
먹,
Hình như anh ấy 에, sẽ ăn cơm 하면은 밥을 먹으려나 봐요. 밥을 먹으려나 봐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먹으려나.
선생님, 이거 것 같아 비슷, 비슷해요?
네네, 네, 그, 네, 그가 밥을, 에, 네, 먹는 것 같아요.
밥은 먹, 먹,
먹은 것 같아요. 그쵸?
예.
먹을 것, 먹을 것 같아요. 이거 다 똑같은 거죠. 네.
아, 네, 똑같아요?
네, 똑같은 거죠. 네. 먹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뜻가 좀요. Hình như, hình như, hình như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김치를, 김치를 먹은 적이 있어요? 네, đã từng ăn kimchi chưa?
음, 네. 어, 김치를 먹, 먹은 적 있어요.
네. 네, 먹은 적이 있어요. 네, 먹은 적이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네. 어, 삼계탕을 먹은 적이 있어요?
음, 네. <laughs> 먹은 적이 있어요.
네. 네, 삼계탕을 먹은 적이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뭐뭐한 적이 있어요. 뭐뭐한 적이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자, 어, 베트남 차를 세 잔이나 마셨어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은 이 세 잔이나 마셨어요. 그러면은 네, tôi đã uống những ba cốc trà Việt Nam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이나는 많이 마셨다라는 거예요. 많이 이나, 예, 요 이나 나는 những những 해서 나는 많이 마셨다라는 느낌이에요. 알았죠?
하나님.
네, 나는 베트남 차를 세 잔이나 마셨어요. 평소에는 한 잔만 마시는데, 네, Ngày thường chỉ uống một cốc thôi, nhưng mà hôm nay tôi đã uống trà Việt Nam, 네, ba những 어, ba cốc 해가지고 많이 마셨다 이거죠. Ba cốc, 그쵸? 예, 그래서 세 잔이나 마셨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어, 밥을 밥을 두 공기나 먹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밥을 두 공기나 먹었어요. Tôi đã ăn Ăn, 네, hai bát, 네, hai bát cơm, 네, 두 공기나 먹었어요. 많이 먹었다라는 거예요. Tôi đã ăn nhiều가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러면 볼까요? 네, 커피를 몇 잔 마셨어요? 커피를 몇 잔 마셨어요? Đã uống cà phê. 네, đã uống 어, bao nhiêu cà phê.
음, 한 잔. <laughs> 보통 한, 보통 한 잔.
네, 그냥 한 잔, 아니, 한 잔만 마셨어요. 한 잔만 마셨어요.
네,
이렇게 하면은 chỉ uống một cốc thôi가 되는 거예요. 그쵸?
네,
근데 에, 두 잔이나 마셨어요 하면은 뭐예요? 나는 많이 마셨다라는 거죠. 그쵸? 느낌이 에, 이 cảm nhận là 에, uống nhiều가 되는 거예요.
네,
두 잔이나 마셨어요. Tôi đã uống những hai cốc. 네, 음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두 잔이나 마셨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에, 운동을 몇 시간 했어요?
네.
운동을 몇 시간 했어요? 네, 운동을 몇 시간 했어요?
어, 두 시간.
네, 또, 네?
음, 제가 운동?
네.
운동 삼십 분.
네, 삼십 분만 했어요. 이렇게 그때는, 그쵸? 에, 삼십 분만 했어요. Chỉ, 에, tập thể dục ba mươi phút thôi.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삼십 분만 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 뭐, 두 시간이나 했어요.
네.
두 시간이나 했어요 하면은 많이 한 거예요.
어, 운동, 운동은 두,
그쵸? 굉장히 많이 했다라고 표현할 때는 네, 두 시간이나 했어요.
어, 두 시간, 두 시간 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네, 우리가 뭐뭐 합니까? 비웁니까? 네, 비웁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네, 비웁니까? 또는 비웁니다. 네, 이런 얘기하죠. 씁니다. 이거는 어때요? 좀 형식적이에요. 형식. 네, 형식적이다. 네, 그래서 네, hình thức하다라는 거예요. Hình thức. 형식적이에요. 굉장히. 네, 그래서 말할 때 형식적이에요. Tính, hình thức. 네, 그래서 좀 뭔가 형식적이라서 이거 누가 많이 사용해요? 이런 말을. 네, 형식적이에요. Tính, hình thức. 예, 그래서 경찰관, <clears throat> 경찰이라든지 예, 군인이 많이 사용하죠. 경찰, 군인, 예, 공무원. 네, 그래서 네, cảnh sát, 네, quân nhân, 와, 네, 공무원, nhà, nhân viên nhà nước 이런 사람들이 많이 사용해요. 그쵸?
네.
그래서 느낌이, 느낌이 좀 어때요? 형식적이에요. Tính, hình thức, 그쵸? 예, tính hình thức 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좀 느낌이 그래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오늘, 오늘 뭐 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오늘 뭐 했습니까?
Hôm nay đã làm gì? 아, 이렇게 되는 거죠.
요리를, 요리를 했습니다.
그쵸. 요리를 했습니다. 네, 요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좀 người bình thường không sử dụng, 그쵸? 에, 사용 안 하죠.
네.
네, 좀 약간 에, 거리감이 느껴져요. Cảm nhận là, 에, 좀 싸, 네, 느껴, cảm nhận xa 느껴지죠. 그쵸? 네. 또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어, 여기, 여기 앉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해요. 그쵸? 명령할 때는 여기 앉으십시오. 네, hãy, 에, ngồi ở đây ạ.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앉으십시오. 그러면은 네, 감사합니다. 그쵸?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에, 이름을 쓰십시오. 이름을 쓰십시오 하면은 hãy viết, 에, tên ạ 이렇게 되는 거죠. 이름을 쓰십시오 하면은 네, 알았습니다. 네, 네, 알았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hãy sống hạnh phúc nhé 그랬어요. 이거 직딩한 như thế nào 어떻게 할까요?
어, 행복? 어, 사는 행복?
네.
<laughs>
네. 행복하게 사세요.
행복하게, 행복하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행복하게 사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행복하게 사세요. 그쵸? 네, 행복하게 사세요. 뭐뭐하게 하면은 네, 이거 포트화가 되는 거예요.
행복하게 사세요.
포트화. 네, 뭐뭐하게. 그래서 행복하게 사세요. Hãy sống, 네, hãy sống hạnh phúc nhé. 행복하게 사세요. 네. 또 그러면은 네, 뭐 예를 들어서 hãy, 예, hãy sống, 예, vui vẻ 그랬어요. Hãy sống vui vẻ. 이거 어떻게 해요? Vui vẻ 즐겁다.
준, 음, 즐거, 즐거, 즐겁게,
즐겁게. 네, 즐겁게 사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즐겁게 사세요.
즐겁게. 네, 즐겁게 사세요. 즐겁게 사세요. 네, 또, 네, cô ấy, 에, trang điểm, 네, trang điểm đẹp 그랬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Dịch tiếng Anh như thế nào? Cô ấy trang điểm đẹp.
음, 그녀는 어, 예, 예쁘게 화장, 화장했어요.
그렇죠. 네, 그녀는 예쁘게 화장을 해요.
그녀는 예쁘게
네, 그녀는 예쁘게 화장을 해요. 그녀는 아름답게 화장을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아름답게 화장.
네, 아름답게, 예, 화장을 해요. 예쁘게 화장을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Hãy, 예, hành động, 네, hãy hành động Hiền lành 그랬어요. Hiền lành. 이거 어떻게 할까요? Hiền lành 하면 착하다.
어,
행동, 행동하다.
착, 착하게,
네, 그렇죠.
착,
착하게
행동해요.
행동하세요. 네, 착하게 행동하세요. 이렇게 되죠. 네, 착하게 행동하세요. Hãy hành động. 네, hiền lành. 네, 착하게 행동하세요.
행동하세요.
네, 네, họ sống hạnh phúc 그랬어요. Họ 하면은 그들. 예, họ 그들.
그든,
네, 어떻게 해요?
그든, 그, 그든 행복, 행복하세요.
네, 그들은 행복하게 살아요.
행복하게 살아요.
그쵸? 그들은 행복하게 살아요. 그들은 행복하게 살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살아요.
네. 자, 요즘 즐겁게 일을 해요? 라고 물어봤어요. Hãy trả lời như thế nào? 요즘 즐겁게 일을 해요? Dạo này làm việc vui.
네,
네.
네.
아니요. 뭐, 아니요. 예, 힘들게 일을 해요.
아니요, 아니요, 힘.
네. 아니요, 힘들게 일을 해요. Không. 네. Làm việc khó. 네. 좀 힘들게 일을 해요. 아니요. 피곤하게 일을 해요. 피곤하게 일을 해요. Không. Làm việc.
그래서 선생님, cái, cái, cái thông môn pháp
네, 이거 부사라 그래, 부사. Phụ từ hóa. Phụ từ hóa, 부사. 이렇게 부사. 네, 그래서 부사. 네, 부사는 이 부사, 부사를 phụ từ 그러는데 이 phụ từ는 뭐 하는 거예요? 네, 얘는 tiếng 하는 거예요. Tiếng 수식을 해요. Tiếng, 응어, 네, 동사하고 딩, 응어, 동사, 형용사, 형용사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네, tiếng, 응어, 에, động từ, 어, 행, 에, tính từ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예, 뜻이 없어요.
그럼 뜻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꾸며준다. 그래서 tiếng, 응어 하는 거예요. Tiếng, 응어. 네, 도와주는 거예요. Giúp đỡ 하는 거예요. Giúp đỡ, giúp đỡ. 누굴 도와줘요? 네, tính từ và động từ. 알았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에, 예를 들어서 피곤, 그냥 나는 살아요 할 수 있어요. Tôi sống 할 수 있는데 나는 행복하게 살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 tôi sống hạnh phúc 하니까 어때요?
네.
예, sống, sống 어떻게? Sống như thế nào? Hạnh phúc 하니까 요 개가 어떻게 해요? Tiếng 응어, 예, động từ 해주고 있는 거죠. 그쵸? 예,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phụ từ hóa 할 때 하는 거예요. Phụ từ hóa. 네, 그리고 어, 그 음식을, 그 음식을 맛있게 먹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네, 그 음식을 맛있게 먹었어요. Món ăn đó ăn ngon không? 그 음식을 맛있게 먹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맛없게 먹었어요. 아니요, 맛없게 먹었어요.
맛없게.
Không. 네. 에, không. 네, ăn, 에, không ngon. 네, 맛없게 먹었어요.
맛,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네, 뭐뭐 하기로 해요. 이거는 에, chúng ta hứa là가 되는 거예요. Chúng ta hứa là가 되는 거예요. 뭐뭐 하기로 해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김밥을 먹기로 해요. 이렇게 하면 chúng ta hứa là ăn kim bắp nhé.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주로.
뭐 먹기로 해요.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에, chúng ta, 에, chúng ta sống hạnh phúc nhé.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오, 우리는 행복, 행복, 행복하,
우리 행복하게 살기로 해요. 이렇게 되는 거죠. Chúng ta hứa là, chúng ta hứa là, 네, sống hạnh phúc nhé 하니까 행복하게 살기로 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 행복하게 살기로 해요.
행복하,
그쵸?
어, 행복하게 살기로 해요.
네, chúng ta, 네, chúng ta, 어, hứa, hứa là, 네, đi leo núi nhé. 그랬어요. Leo núi nhé. 이거 어떻게 해요? Chúng ta hứa là đi leo núi nhé.
우리 등산하기로 해요.
그쵸? 등산하기로 해요.
등산,
등산하기로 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뭐뭐 하기로 해요. 네, 또, 네, cô ấy, 네, cô ấy hứa là, 네, hứa là kết hôn với anh ấy 그랬어요.
등산.
그럼 어떻게 해요? Cô ấy hứa là kết hôn với anh ấy.
그는
네, 그녀는 그와
그녀는 그는 그 어, 그와 결혼 결혼하기
네, 네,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하기로 했.
네, 그거 하기로 했어요. 네, cô ấy, 예, đã hứa là, 네, đã hứa là 결혼하기로 했어요.
그는 그와 결혼하기로 했어요.
네, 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뭐뭐 하기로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네, chúng ta hứa là, hứa là hẹn gặp lại 그랬어요. Hẹn gặp, 네, hẹn gặp lại nhé. 이건 어떻게 할까요?
우리 어, 다시 만 만나 만나기.
네, 만나기로 해요. 우리 다시 만나기로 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뭐뭐 합시다. 이거는 좀 더 hãy 그거죠. 좀 더 hãy, 그쵸? 예, 좀 ta hãy가 되는 거예요.
네.
뭐뭐 합시다. 근데 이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 에, 밥 먹으러 갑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Chúng ta hãy đi ăn cơm nhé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어, 친구한테 쓸 수 있어요.
우리 밥,
친구나 동료한테 쓸 수 있어요. 동료. 예, 친구나 동료, đồng nghiệp. 예. 근데 예를 들어서 어, 상사라든지 예, 뭐 어른한테는 쓰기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응어이 예, đẳng cấp cao không thể sử dụng được. 그럼 어떻게 해요?
네.
만약에 사장님 어떻게 할까요?
우리 밥으로 간 거, 한가.
아, 네.
아, 음, 사장님, 우리 밥 먹고
네. 네. 사장님, 네. 예, 식사하러 가시겠습니까?
우리 밥 먹고 식사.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 사장님 식사하러 가시겠습니까? 해서 의견을 묻는 거죠. 네, 그래서 giám đốc ơi, 네, có thể đi ăn cơm được không ạ? 이렇게 해서 의견을 물어요. Hỏi ý kiến, 그쵸? Hỏi ý kiến, 그쵸? 이게 뭐예요? 네, lịch sự가 되는 거예요. Lịch sự, 네, lịch sự, 네, lịch sự가 되는 거예요. 예, 예절이 되는 거죠. 예절, 그쵸? 네.
그럼 로, 로, 로.
러는 뭐예요? 러는 뭐뭐 하러 가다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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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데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에, 시장에 옷을 사러 가요.
아, 시장에 사.
네. Đi, 에, đi chợ để mua áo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 네, 네.
그쵸? 시장에 옷을 사러 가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버님, 네, 아버님, 에, 아버님 과일 드시겠습니까? 네, 드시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아, 아버님 bố ơi, 네, bố ơi, 네, có thể ăn hoa gà được không ạ?
아버님,
이렇게 묻는 거죠. 네, 그런데 우리 과일 먹읍시다.
음,
우리 과일 먹읍시다. 이거는 đồng nghiệp한테 쓸 수 있어요. Đồng nghiệp. 네, 그래서 đồng nghiệp, 동료 또는 에, 동생들, 동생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아, 우리 커피 마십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 커피 마십시다. 마십시다. Chúng ta hãy uống cà phê nhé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에, 어른한테는 뭐라 그래요? 네, 응어이 런한테, 응어이 런한테 뭐라 그래요? 우리 커피 드시겠습니까?
커피 드시겠습니까?
네, 커피 드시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면은 에, uống cà phê được không ạ? 네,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쵸? Hỏi ý kiến 하는 거예요.
네.
Hỏi ý kiến. 요거 주의해야 돼요. 주의. 알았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에, 수고했어요. 이런 얘기를 하죠. 수고했어요. 그쵸?
네.
네, vất vả nhé 이렇게 얘기하는데 수고했어. 이거는 똑같아요. 이것도 에, 윗사람한테 đẳng cấp cao, nếu mà người đối phương là đẳng cấp cao thì không thể sử dụng được. 알았죠?
네.
네, 그래서 Em, 네, 나보다 đẳng cấp, 에, thấp 낮으면은 어, 수고했어요 라고 할 수 있어요. Em한테 em ơi, 네, vất vả nhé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어른한테는 어떻게 해요?
네.
고생, 고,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애쓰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알았죠? 근데 사장님, 네, 사장님 수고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거는 không lịch sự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수고, 수고.
네, không lịch sự. 네, không lịch sự가 되는 거예요. 예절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알았죠?
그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이거 좋아요. 애쓰셨습니다. Tiếng Việt은 똑같아요. Tiếng Việt은 뭐 giám đốc vất vả 이렇게 되죠. 그쵸? Tiếng Việt giống nhau.
네.
근데 tiếng Hàn khác nhau. 알았죠? 애쓰셨습니다.
왜 한국말 어려워요?
고생. 아, 네. 한국말이 좀 이게 그, 이 존중어가 많이 발전이 돼 있어요. 그쵸? 네. 그래서 그거 조심해서 요거 사용을 해야 됩니다. 네. 자, 이거 공부한 것들 한번 복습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선생님, 저번에 비디오 없어요?
아, 네. 그거, 아니, 그때 비디오가 어- 없어요.
저번에 어,
이제 오늘 이거는 내가 보내줄게요. 알았죠?
네, 제가 제- 제가 시간 많이 없어서 그냥 제가 비디오 있으면 제가 들어 잘 들어요. <laughs>
알았습니다. 제가 이거, 어, 이거 보내드릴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